와, 우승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1등 다니는데 꽝, 1꽝, 두 번째 5번 도레피노.
아, 또 행운이에요. 아, 저 진짜 울어요.
진짜 행운이네.
근데 집은 풀캠이긴 해.
여러분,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있는데 롤체는 괜찮아요. 협곡은 병이야. 질병이 맞아. 내가 볼 때 롤은 질병이 맞아.
맞지, 맞지. 맞죠, 맞죠.
아유, 오셨습니까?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방송 계셨어요?
네. <laughs> 항상 그렇게 텐션이 높으세요? 맨날 맨날?
아, 꼭 그러진 않아요. 빡치면은 욕해요, 그냥 저는.
마재님 욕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네.
아이고, 늘 것 같은데.
혹시 저 8등하면 욕 박아주시나요?
아이고, 원하면 막아드립니다. 저는 항상 평소에 방송에서 욕 안 하시죠?
<laughs> 저요?
네.
아이, 그럼요. 한 번밖에 안 걸렸거든요, 언어폭력. 저 착하게 살았어요. 보세요. 0632 솔킬 <laughs> 다 맞췄는데. <laughs> 키키키. 딜도 2등이구만. 바루스 13데스. 너네가 개던졌잖아. 뭐래, 뭐래.
롤은 질병이 맞아.
그 여우비 선수의 그 개인 방송을 평소에도 많이 시청하는 임성춘 해설위원, 어떤 결과 기다리고 있을까요?
예. 일단 개인적으로 제 이상형이 또 여우상 아니겠?
이상형 만나러 갈까요? 지금 바로 갈까요?
아, 진짜 만나러 갈 수 있는 건가요?
네, 바로 만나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엑시스 마이콜님, 뭐 이번 대회에서 또 많은 팬분들이 기대를 걸고 있고 뭐 이 정도 기세대로라면 여우비님이 잘만 풀어준다면 우승까지 할 수 있지 않냐 그런 의견들이 많은데 어떠세요?
네. 네. 아, 솔직히 지금 이제 참가하신 제자분들을 보면 여우비님을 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.
네.
넘는다가 문제가 아니에요. 비빌 수 있는 사람조차 없습니다. 여우비님이 일단 여비제이 분들 중에는 원탑이기 때문에
네.
아우, 맞아요?
제가 반타작을 하면은 우승할 수 있다.
네. 와, 우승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, 벌써 우승을 하셨네요. 자, 그러면 여우비님,
그렇죠.
네네.
예, 마이콜님과 어떻게 좀 연습 좀 많이 했나요? 준비가 끝났습니까?
사실 그냥 이 덱해라 저 덱해라만 알려주시고 자세히는 안 알려주시더라고요.
사실.
그게
그게 이긴 거
이야.
게임 아닙니까?
아닙니까?
이 게임의 모든 것입니다. 애기들은 밥을 하나하나 먹여줘야 되지만은 어른들은 야, 점심으로는 한식을 먹고 저녁으로는 라면을 먹어라 해주면 다 하잖아요.
<laughs>
네.
아, 그것도 맞죠.
어른이니까.
뚱뚱 탁 뚱뚱뚱 탁.
팔 아니야.
어?
행운!
행운?
행운! 행운!
주셨는데요? 저 행운 안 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?
네. 네, 행운이 좀 걸렸고요.
왜 행운이야?
네, 눌러서 보면은 팀으로 하겠습니다.
아, 좋은 거 많잖아. 황혼, 암살자, 요술사, 달빛, 덱 다 있는데 지금.
하나장, 장,
아, 하필이면 행운이야!
기회예요.
<laughs> 포기란 배추를 셀 때나 쓰는 단어지요. Nice! Yes, yes! 이게 나야.
아, <laughs> 안 돼, 망했다. 너 때문에 망했다. 마재님 죄송해요.
까비 아깝소. 괜찮습니다.
아, 이거 행운 못 해먹겠어요.
와, 우리 4점이야!
시너지 점수가 없었기 때문에
네, 저 아직
2위가 네.
네.
그렇게
그리고 주보리 선수는 2위,
네.
네, 망하진 않았어요. 아직 킹만 해요.
가나짱이님 3위고 이만희 선수 7, 3번
이거
아,
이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.
1등씩 플러스 4 나온 다음에 마재님이 1등 시켜주면은 가능합니다, 우리.
네. 자, 보시면은요. 1번은 시너지 없음이고요. 이어서 7번 팀 네. 보겠습니다. 어디로 가나요? 오, 1번 시너지 없음. 시너지 없음.
조졌다.
꽝이네요. 네.
<laughs>
이어서 8번입니다.
달빛 리산드라 나오긴 했거든요.
달빛 리산드라, 한번 남들 안 쓰는 거 신나게 한번 갈아보실래요? 달빛 리산드라 집으시고 다이애나 집으세요.
네. 네는 아직 없어요.
우리는 머리가 깨져도 다이애나 4성을 맞춘 다음에 다이애나한테 아이템을 나오는 거 위주로 줄 거예요.
아! 저 그거 봤어요, 유튜브에서. 저 그거 봤어요, 유튜브에서.
뒤집게 나오면은 그냥 유감살 띄워버리는 방법도 있어가지고. 여기는 연승 중이셨나?
와. 아니, 근데 진짜 스킬만 한번 돌리면 진짜 좋은데.
이게 뽕맛이 있어서 <laughs> 이게 진짜.
네. 아, 죽었어요.
아이고, 아유, 아깝다.
아,
괜찮아, 5등은 잘했어. <laughs> 5등이면 10점 가져. <laughs> 괜찮아, 잘했어, 잘했어.
1등 다니는데 꽝!
또 행운이에요.
1꽝. 9번 5번.
<laughs>
어딘가요? 네, 7번 귀감.
아, 바로 한번 따라가 보셨구만.
오, 네. 이어서 고리피노가 좀 어느 쪽으로 갈지. 고리피노
아, 저 진짜 울어요.
진짜 행운이네.
근데 집은 풀캠이긴 해? 아, 왜 이렇게 애매한 거야? 뭐 어떡하라고 나한테. 아! 마재님 이거 맞아요? 마재님 답을 알려줘. 대답 좀 해주세요. 마재님.
믿으십시오. 제 말을 믿으시면 됩니다.
믿겠습니다. 아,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진짜로. 심장 있어? 뭐야, 니코 안 써도 나왔어. 이러면 배치. 아니 씨부레 이거 뭐야 도대체. 와, 개 아깝다. 와, 와, 그래도 저 2등 했어요.
아, 잊지 않으셨군요, 카타리나.
진짜로.
진짜 잘했어. 아유. 아, 근데, 아이고, 공방에, 항해해야겠다. 공방이 너무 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? 저희 아이가 너무 안 나온다고.
일단.
자, 이어서 서수길이 건강하세요 팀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여우비 선수와 엑시스 마이콜 선수인데요.
안녕하세요. 네네.
여우비 선수 어제 행운만 좀 두 번 나왔어요.
네.
이게 행운인가요, 불운인가요?
아, 그니까요.
어떠셨어요?
아, 저 진짜 세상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.
엑시스 마이콜 선수 입장에서는 팀원 여우비 선수가 행운 두 번이나 했는데 그래도 점차가 많이 나진 않거든요.
네네.
부담스러우신가요? 오늘 좀 자신이 있으신가요?
불만이 있습니다, 저는.
아, 불만!
뭐가 불만이 있냐.
말씀하세요.
아니, 행운이 두 번 걸린 것도 사실 불만이 좀 있는데, 문제가 뭐냐.
예.
네.
어저께 세 번째 게임에 여우비님이 그렇게 행운 걸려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는데 5라운드인가 6라운드까지 안 보여주더라고, 한 번을.
아!
우리 애를 안 보여줘요, 우리 애를.
폭풍덱스가 앞에서 다
진이 근데 근데
됐다, 됐다. 그래도
말려주고 있습니다.
아탈 다 피하면서 역시 상성이에요.
나이스!
와, 펠다 우승
마재님, 이게 좋아요.
야,
이게 더 좋아요.
1라운드를 가져갑니다.
펠더죠.
약사님.
하지만 이 훈수 허용은,
보였습니까?
믿고 있었다고. 왜 이렇게 잘해요.
제가 이 정도면 됩니다.
<laughs> 와, nice.
2등에다가 미션까지 가져갔어요. 네, 아, 이거.
Good, good. Nice.
자, 그런데 하나짱 서수길이 건강하세요.
와.
오케이, 2등.
큰 그림 찾는 상황.
와, 2등이야.
공동 2등.
20.
욕했어요, 제가? 제가 왜? 제가 뭐라고 했어요?
<laughs> 아, <laughs> 잠시만요. 네, 화면에서 떨어지면 말씀드릴게요.
내가 욕을 했어?
맞아, 저 근데 저 진짜로 대회 같은 거 나가면 맨날 2등 하거든요?
잘 마무리를 해주셨는데 네, 진짜
이거 느낌 왔어요, 지금.
이렇게
그렇습니까? 2등 하러 갑시다.
네, 저 2등만 지금 6번째예요.
누적 마지막 남겨두고 있습니다.
가능합니다, 이거.
7번째 2등을 하러 갑시다.
마지막 라운드에 운명의 운의 이성이 여기서 무릎을 꿇습니다.
오케이, 가자! 안 돼! 아!
엑시스 마이콜 지한이까지 마무리.
아, 그래도 최상인, 최대 상에서
괜찮아요. 개 같은 중.
사코 선수를 동시에 당해보는 건 좀 무리한 선택일 수
잘하셨어요, 진짜.
아, 아니에요.
있잖아요. 힘들죠. 아무리
네.
이 정도면 그래도.
행운이라도.
아니, 근데 반타작은 하고 가는 느낌이야.
근데 타일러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어요.
맞지, 맞지, 맞지.
네.
사다리 정리를 해봤습니다.
네.
즐거웠어요.
런! <laughs>
뭐 시청자분들도 이번 시즌 2 운명의 사다리.
네, 런 할까요, 저희? 나쁘지 않은데? 이게 로지컬. 끄덕, 끄덕, 끄덕.
Push it to the side, even if it means that I die. When I hesitate about it, when I even think about it, I know I really love you. Wheels in your hands, I guess we need a new plan.